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입니다. 자, 오늘은 수이코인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시장의 흐름과는 별개로 수이코인은 바닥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계단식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이코인을 좀 주목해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좋은 내용 준비해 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자는 동안 전반적인 시장의 상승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그 외 알트코인들 모두 저희가 자는 동안 좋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상승을 보여주는데 다 이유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 상승의 주된 원인은 엔비디아의 좋은 실적 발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이 예측하는 것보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더 좋은 영업이익을 보여주면서 에이아이 관련, 음, 엔비디아의 주식이죠. 에이아이 관련 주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좋은 실적을 또 보여주기도 했어요. 자, 이 기술주의 상승은요, 암호화폐의 상승으로 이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주식이나 암호화폐는, 어, 불안전 자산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적인 안전자산은 달러가 되겠죠. 최근 제가 달러가 많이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사람들이 지금 시장을 좀 불안하게 보고 있고 안전자산 선호가 높아짐에 따라서 달러로 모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기술주가 좋은 실적을 발표하게 되면 사람들이 어, 좋은 실적 발표했네? 그러면 엔비디아 투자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해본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안전자산에서 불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기술주가 올라가면 기술주와 관련된 암호화폐도 똑같이 올라가는 이런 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좋은 실적 발표가 암호화폐의 상승을 이끄는데 영향을 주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엔비디아의 좋은 실적 발표가 나오다 보니까 달러 인덱스도 즉각적으로 영향을 받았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사실 여기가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뚫고 올라가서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근데 네 시간 봉으로 저희 새벽이죠. 어젯밤 열 시, 어젯밤 열 시부터 갑자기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이후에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이 channeling 있죠. 이 channeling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가 이제 저항 라인이 되는 구간까지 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니까 암호화폐도 똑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 암호화폐가 오르고요. 암호화폐가 떨어지면 달러 인덱스가 오릅니다. 요런 기본적인 음, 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도 어젯밤부터 혹은 새벽까지 상승을 하다가 다시금 이제 저항을 받고 일 차 저항 라인이 될 것 같아요. 저항을 받고 지금 차트를 캔들을 형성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비트코인의 에, 기술적 반등이 있기 때문에 올라왔고, 이 기술적 반등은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차, 삼 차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힌트를 드리고, 요 내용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좀 더 디테일한 차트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새벽 동안 좋은 상승이 있었지만 이 좋은 상승이 계속 계속 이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이뮤터블 X가 육 퍼센트, 그 외에 뭐 삼, 이, 일, 영, 영까지 나오고 마이너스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반등은 있었지만 이 힘 자체가 지금 시장의 전반적인 상승을 꾸준히 이끌어내기에는 아직 부족하다. 현재 시장에 제기된 불안전 요소를 해결할 필요가 있다. 자, 이 불안전 요소가 해결되는 시점이 오늘 밤입니다. 네, 오늘 밤 잭슨홀 미팅이 있는데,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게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좀 선호하는 편이 있어요. 위험하면 안전한 걸 선호하고요. 너무 안전하면 이제 불안전한 걸 선호하는 편이 있거든요. 지금은 불안전하다 보니까 안전자산을 선호하고 있는데, 이 안전자산이 이제 떨어지면 일만 남았다. 왜냐면 시장에 제기된 불안전 요소가 오늘 잭슨홀 미팅에 의해서 해결이 될 것이다. 자, 여기서 말하는 불안전 요소는 어, 내가 모르는 내용, 내가 들었지만 어, 누군가의 입에서, 어, 누군가의 힘 있는 입에서 나온 내용이 아니라 그냥 뉴스로만 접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제 누군가 힘 있는 사람들이 정확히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수이코인, 다른 코인들과는 다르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이코인 바닥을 찍고 계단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일 차 저항 라인인데 이 일 차 저항 라인을 뚫으면 이 차 저항 라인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에스아이도 지금 계단식으로 올라가면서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고요. 다시금 거래량이 동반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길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상승 divergence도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긴 흐름의 상승 divergence가 나왔다라는 뜻은 수이코인이 긴 흐름으로 볼 때 더 높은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이코인 좀 노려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단기적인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수익 가지고 싶다, 그리고 수이코인 물리신 분들 기다리셔도 되고 매수하셔도 된다라는 점을 말씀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수이코인 관련 또 디테일한 내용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 부탁드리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